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기계공작법의 절삭 이론 봅니다. 절삭 이론은 무조건 하나 내지 둘 나옵니다. 이거 아주 중요한 파트입니다. 기계공작에서 절삭 이론이 안 나왔다, 문제 낼 게 없는 거야. 용접은 전체 양이 많죠. 하나 둘, 주조 하나 둘. 근데 절삭은 선반 빼고, 선반 밀링 보링 빼고 절삭만 하나 둘 하고 되는 거야. 자, 먼저 절삭의 정의. 자, 절삭의 정의 하면은 절삭이라고 하는 건 우리 뭐가 나오는 거냐 하니까 칩이 발생하면은 얘는 절삭이라고 한다. 자, 공작물보다 경도가 높은 공구를 사용, 공작물에서 칩을 깎아내는 것, 이를 커팅, 절삭이라고 한다. 자, 절삭 이론 봅니다. 절삭 이론. 절삭 이론에서 항상 고려해야 할 중요한 요소는 절삭의 기구, 어떤 장치를 쓰느냐, 절삭 저항, 절삭 온도, 다듬질 면, 공구 수명, 피삭성, 진동, 공작, 액 등 이거 말고도 많이 있지. 주로만 사용하는 게 절삭 기구. 자, 다시금은 선반을 이용할 거냐, 밀링을 이용할 거냐, 쉐이퍼 쓸 거냐, 이런 거 결정해야 되고, 절삭 저항이 얼만큼이냐 해서 알피엠을 회전시켜 맞춰주는 거야. 또 너무 깊게 깎으면 온도가 어떻게 돼? 높아지겠지. 또 다듬질 면 하니까 우리 피드라고 해서 깎고 그 다음 거 깎을 때까지 간격, 이런 걸 잡는 겁니다. 그 다음 공구 수명. 공구를 뭐 한 이십 년 쓰는 게 아니지. 마모가 일어나. 그 다음 피삭성, 얼마만큼 잘 깎이냐, 깎이냐. 그 다음 진동. 기계라고 하는 게 어차피 전동기가 돌아. 전동기 도니까 덜덜덜덜 떨어 안 떨어? 떨지. 그거를 막는 겁니다. 그 다음 공작액. 공작액은 온도를 낮추기 위한 게 주 목적이지. 그래서 막 보버리는 거야. 자, 이런 것들을 고려한다. 그럼 먼저 공구 재료 봅니다. 공구 재료. 자, 우리 에스티씨 하면 요거 뭐였어? 탄소 공구강이지. 에스티에스 공공 하면 얘는 합금 공구강.
에스케이에이치 하면 얘는 고속도강. 고속도강의 성분 뭐야? 텅스텐, 크롬, 바나듐, 몰리브덴, 잭금, 십팔, 사, 일. 이거 앞에서 재료할 때 외우라고 그랬던 겁니다. 지금 딱 보고 외우셔야 돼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분말 소결합금. 스텔라이트 뭐야? 주조용 공구강. 그러니까 텅스텐도 삼천사백 도인데 이제는 삼천사백 도 아주 웃어. 얏 하면 오천 도 나와. 그러니까 녹이는, 녹여서 만드는 거지. 주조용 공구강 스텔라이트. 그쵸? 그 다음 씨비엔, 입방정 질화붕소 이런 거 쓰는 거야. 그럼 이런 구비 조건은 가공재료보다 경도가 커야 되고, 고온에서 경도가 감소되지 않아야 되고, 인성 강도와 내마모성이 크고, 마찰 재료도 어, 마찰 계수가 적어야 되고, 그 다음 쉽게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 수 있어야 되고, 취급이 편리하고 가격이 싸고 경제적이어야 한다. 자, 그러니까 공구강의 경도 순서, 탄소 공구강, 합금 공구강, 그 다음 스텔라이트 하고 나오고요. 스텔라이트, 주조용 강입니다. 이게 뭐, 뭐를 주조하느냐 하고 나오는데 일반적으로 고속도강보다는 조금 작은 거로 봅니다. 주조용 공구강. 그 다음 고속도강, 초경합금, 그 다음 세라믹, 다이아몬드 하고 나오는데 요 세라믹이 문제가 돼. 세라믹이 옛날에 처음 나왔을 때는 에이엘 투 오 쓰리, 이게 산화 알루미늄, 얘가 알루미늄계 세라믹이야. 그러면 얘가 다이아몬드가 제일 셌어요. 다이아몬드, 다이아라고 그래가지고 아, 다이아몬드. 근데 이 세라믹이 화학 성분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 그래서 제가 구글에서 찾아봤더니 어떤 요거는 세라믹이 작어. 근데 요즘 나오는 세라믹은 <laughs> 다이아몬드보다 경도가 센 것도 있더라는 거야. 됐습니까? 그러면 다이아몬드가 세요, 세라믹이 세요? 그러면 아무 말 없을 때는 다이아몬드가 센데 말이 좀 이상하게 나올 때 있어요. 어, 그때는 세라믹이 더 세다. 이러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고 있더니 이제 절삭 공구 각도 하니까 우리는 주로 바이트를 보게 됩니다. 바이트.